안녕. 지원이에요. 쌩얼 아닌 메건이래. <laughs> 네, 오늘은 <laughs> 쌩얼이 아니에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저는 이마 거의 운동장이라고요? 칭찬이죠? 뒤에 보일러 깜빡거리는데 똥머리로 가려줘요. <laughs> 저거 에어컨 그거예요. 건아 밑에 수면 바지 입고 있어. 아닙니다. 여러분 청바지 입고 있어요. 몽쉘은 어디 갔니? 안 먹었어, 몽쉘. 안 먹고 밥 먹었습니다. 우리 플로버들이 하도 걱정을 해가지고 내가 군것질 그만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나도 이제 너무 많이 해, 군것질을. 네, 뭐 마시니? 이거 밀크티. 아니, 이거는 군것질 아니잖아, 맞지? 음료수가 아니라 이건 티예요, 여러분. 티타임 할 때 티. 건강검진 잘 받았나요? 아, 건강검진이 아니라 이게 여러분 큰 병원 가서 막 그런 건강검진이 아니라 그냥 혈액검사하고 그리고 소변검사하고 약간 그런 거였습니다. 그냥 간단한 검사였어요. 근데 제가 물을 진짜 많이 마시잖아요. 근데 그 전날에 10시부터 금식을 했었어야 됐어. 물도 마시면 안 되잖아. <laughs> 그래서 채영이 그때 브이라이브 했을 때 있잖아. 9시 55분부터 내가 물 한 통을 원샷을 해버린 거야. 내가 물을 못 먹는다는 생각에 뭔가 물을 많이 마셔둬야 될 것 같았나 봐. 그래서 원샷을 했는데 이제 화장실 내가 계속 가는겨. 물을 그렇게 많이 마시니까. 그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와, 눈을 떴는데 와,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근데 내가 그때 갔으면 안 됐었어. 근데 일어났는데 와, 무의식에 그냥 너무 화장실이 가고 싶어가지고 소변을 봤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병원에 가잖아요. 소변을 받아오라고 주시더라고. 근데 내가 아침에 화장실 다녀왔는데 어떡하지? 심지어 이제 통을 이만한 거를 두 개를 주셨어. 아니나 다를까 이제 갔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야, 이거 좀 TMI이긴 하다. 죄송해요, 여러분. 아, 다 댓글에 쥐어 짜야지 뭐냐고. 아, 그랬어요. 여러분도 이제 건강검진 가실 때 주의하라고, 아, 자제하라는 댓글이 많네. 아, 자제할게요. 근데 이제 혈액검사도 하고 잘 하고 왔습니다. 혈액검사할 때 긴장 안 했니? 저는 주사 맞는 거 별로 안 무서워해요. 주사 맞는 거 무서워하는 사람들 되게 신기해. 바늘이 되게 얇잖아요. 근데 왜 아프지? 저는 별로 그렇게 막 아무 느낌이 없어가지고. 뭐 바늘 공포증 이런 거 있잖아. 주사 바늘 못 본대. 키는 몇 나왔니? <gasps> 여러분 저 키가 컸어요. 키가 커가지고 157 나왔습니다.
맞아. 158이요, 여러분. 158, 158, 158.
158 아니었냐고요? 아닌데? 158 아니었는데? 160인 걸로 하지. 근데 157이면은 거의 160인 거죠 뭐. 아, 맞아. 하영 언니가 만들어준 떡볶이 있잖아요. 그거 제가 언니한테 레시피를 알아왔거든요. 뭐가 들어가냐면 물 2컵에 떡 5목이랑 고추장 2스푼, 그리고 올리고당, 그리고 언니가 버터를 조금 넣었대. 그리고 케첩이 들어갔어요. 끝. 따라 만들면 똑같이 될까? 근데 하영 언니가 약간 뭔가 정량을 지켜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막 이렇게 후루룩 뚝딱 이렇게 만들거든요, 언니를 보면은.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만들면서 간 봐가면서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매건 언젠가는 필라테스 영상도 올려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지원이의 필라테스 영상은 막 이런 거 하고 막 이런 거 하고 하겠지만은 현실 박지원의 <laughs> 필라테스 영상 뭐 지원님 조금만 더 버티세요 막 이런다니까요, 여러분. 별로 안 보고 싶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런 상상을 하지 않았다래. <laughs> 아, 그랬어요? 재활치료야. 재활치료 수준의 필라테스라서 막 그런 기술 이런 거 없고요. <laughs> 그냥 진짜 나는 뭐 스트레칭, 뭐 교정, 골반이 틀어지고 뭐 이런 거, 뭐 엉덩이 뭐 이런 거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우리가 생각한 그대로래. 아, 그랬어요? 아, 환상 가진 적도 없대. 그냥. 아, PT도 받고 있긴 해요. 이제 PT는 <laughs> 제가 PT 하는 그런 루틴은 자세는 진짜 좋대, 선생님께서. 근데 이제 웃긴 게 멀리서 보면은 되게 이제 막 하잖아. 막 이제 막 이렇게 해. 막 엄청 열심히, 엄청 힘들게 막 해. 근데 이제 가까이서 보잖아? 5kg, 10kg 막 <laughs> 대단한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어. 막 그냥 되게 겉멋만 들었다, <laughs> 나의 PT는. 그래서 저도 가끔 착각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막, 아, 너무 무거워요. 막, 아, 선생님 너무 무거워요. 딱 봤는데 5kg 막. 어? <laughs> 저도 놀랄 때 있어요. 그래서 하다가 그냥 막 한 세트 하고 이렇게 딱, 아, 조금 쉬다가 다시 하잖아요. 쌤 무게 올렸죠? 딱 보면은 그대로야. 정말 그대로야. 한치도 변한 게 없어. 체감상 50이었던 거지. PT쌤이 안 웃니? 아, 안 웃어요. 왜냐면 항상 그랬거든요, 저는. <laughs> 저는 항상 그랬어가지고 되게 당연하다는 듯이. 봉무게도 있잖아. 맞아, 봉무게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근데 이제 선생님이 항상 저한테 그러시죠. 군것질 제발 하지 말라고. 진짜 지원이는 군것질만 안 하면은 너무 좋을 텐데 제발 군것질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제 선생님이 항상 물어보세요. 오늘 뭐 드셨냐고, 뭐 먹었냐고. 그러면 정말 저는 한치 거짓말도 없이 다 얘기하거든요. 정말 솔직하게. 오늘 눈 뜨자마자 뭐 몽쉘 먹었고 오기 전에 오감자 먹고 왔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다 얘기를 하는 선생님이 또 이제 처음에는 뭐라고 하셨는데 이제는 그냥 웃으세요. 막 PT쌤 한 대 쥐어박고 싶을 때 <laughs> 너무 웃겨. 아니 근데 초콜릿을 끊을 수가 없어. 그거 먹으려고 운동하는 거야 진짜. 댓글에 이런 거 있네. 군것질 안 하면 오래 살 수 있지만 그렇다면 오래 살 이유가 없다. 초코맛 프로틴 먹으래. 그거 맛있더라. 이미 먹어봤지. 근데 진짜 내가 군것질 안 했으면은 진짜 근육 빵빵 근육쟁이 근육 짱짱맨이 되었겠지? 근데 지금 10시 반이에요, 여러분. 갈래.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어요. 안녕.